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의인과 악인의 삶에 대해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의인의 삶에 대해 생각해야 할 두 가지를 나누길 원합니다. 첫째, 의인은 넘어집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완전히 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목회자에게 어려움이 없을까요? 매일매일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는 성도에게는 어려움이 없을까요? 평생토록 하나님 나라를 위해 봉사한 사람에게는 실패, 어려움이 없을까요? 어려움이 있습니다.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도 마찬가지죠. 많은 실패를 경험합니다. 즉, 의인, 하나님을 인정하며 믿으며 살아가는 성도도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다음입니다. 둘째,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일어납니다. 성도님 여러분, 넘어져 보셨습니까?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어린아이가 넘어졌습니다. 그 아이를 누가 일으켜줍니까? 사랑하는 부모가, 언제나 그를 지켜보던 부모가 일으켜줍니다. 아이가 걷기 시작하려 할 때 수없이 실패하지만 그의 부모가 도와주고 일으켜주고 또 도와주고 일으켜줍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결국 걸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누구의 손을 잡고 있습니까? 의인은 하나님의 손을 붙드는 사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의인은 자신이 잘난 사람이 아니라 착한 일을 많이 해서가 아니라 의롭고 고결한 인격을 가져서가 아니라 의인은 하나님의 손을 잡는 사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수많은 역경과 넘어짐, 어려움을 만났던 다윗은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성도 여러분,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다윗에게뿐만 아니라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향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의로우신 영원하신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다시 일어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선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평생토록 붙드는 믿음의 삶 살도록 제 손을 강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